지금 상황에서는 이 문제는 그냥 넘, 넘길 수가 없다. 대장동 사건 때문에 묻혀 있긴 한데 취재 편의점이 발굴해서 이것은 세게 보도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에서도 물론 수사를 하겠지만 우리 언론도 좀 더 예각적으로 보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원고에는 없는데 이 얘기 좀, 좀 여쭤볼게요. 지금 보면 그 내란전담 재판부 절대 안 된다, 위헌이다라고 해서 상당히 큰 논란이 있었고 어, 조희대 대법원장을 필두로 해서 어, 그 법원행정처장까지도 반발을 하고 있는 이런 사안인데요. 그 왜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 중요한 재판을 다 맡는가 확인을 해봤더니 법원에서는 무, 무작위 재판부 배당 원칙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다라는 내용이 보도가 좀 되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김원 기자, 우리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내란 전담 재판부, 그러니까 지금도 전담 재판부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가정도 전담 재판부가 있고, 그다음에 뭐 청소년도 전담 재판부들이 있죠. 그러니까 전담 재판이라는 것 자체가 영 우리 사법제도에서 생뚱맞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예,
근데 할, 할, 하면 되는 거예요.
음,
합의한, 합의하는 거에 따라서. 근데 얘기하신 것처럼 민주당이 사법개혁의 일환, <clears throat> 사법개혁을 추진하면서 그 과정에서 야 이거 내란은 지귀연이 이상해.
음,
지귀연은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란은 여러 건들이 있는데 이걸 전담재판부에 맡겨야 돼 라고 하니까 사법부가 뭐라고 한 겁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음,
재판은 랜덤이에요.
음.
이 랜덤 원칙이 깨지면 안 돼요. 랜덤 원칙이 깨지면 어떻게 됩니까?
음.
우리 편 어? 동맹 맺은 판사가 들어와서 판결하면 바, 반대편이 믿겠어요?
어, 예, 그쵸.
이런 논리를 댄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그 논리 자체도 어, 논리적으로는 주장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 현실이 아, 전담재판부는 절대 안 되지.
음,
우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히.
네, 음, 음,
그리고 지금 지귀연도 뭐라고 어저께 얘기한 겁니까? 병합하겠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병합해서 일월 말에 선고하겠다 지금 어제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이제 와서
예. 그러면 이 얘기는 뭡니까? 이게 사실상 전담재판부의 효과가 나는 거잖아요. 근데 국민 입장에서 보면 어?
그렇습니다.
지귀연 말고 다른 사람이 판사였으면 전담재판부 얘기까지 안 해도 됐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지귀연을 믿을 수가 없는데?
음,
라고 하는데 지금 몇 개월이 지나고 보니까 어 이게 사실상의 전담재판 효과가 나는데 그 전담재판 판사가 지귀연이네?
음흠, 음흠, 네,
이렇게 지금 돼버리니까 사법부가 이 점에 대해서 국민들의 법감정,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지 않게 된 이 과정 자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뭔가 성찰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그런 건 이제 지금 또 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어, 법원에서 즉시 이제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 이렇게 지정이 되면 법원이 재판부에 무작위로 부담 그 배당을 하지 않고 랜덤으로 배당하는 게 아니라 사건의 전문성과 처리 시한 등을 고려해서 재판부를 지정하도록 이렇게 배당이 되는데 끊임없이 무작위 배당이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실제로 김용현 사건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배당을 했다가 갑자기 일반 사건으로 바꾸고, 그렇죠.
네. 전환해서.
어, 그, 그래서 지귀연 재판부로, 그다음에 경제식품 보건 분야 전문인 지귀연 재판부의 내란 사건을 배당하고 이런 방식으로 했다.
음.
그러니까 일종의 조희대 대법원에서 조희대 코트에서 저 지귀연에게 내란과 관련된 모든 사건을 몰아주었다. 여기에는 어떤 의도가 있어 보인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무작위 배당됐다고 보기가 어렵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거든요. 어, 지금이라도 내란전담 재판부를 통해서 빠르게 속도를 좀 내야 되는 필요는 없겠습니까? 왜냐하면 일월 육일이죠. 구속만기가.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영장이 연장되지
영장이.
맞아요.
않으면.
그럼 연장되지 않으면 이제 일월 육 안
네, 외환죄로 뭐 추가 기소가 안 되면,
네, 네.
되면 그러면은 어, 그 뭡니까?
예.
저 지귀연 재판부에서 연말까지 끝내겠다고 하는데 선고까지 끝내겠다는 건 아니죠.
아니겠죠.
어, 그러면은 아주 최종심을 뭐 십이월 말까지 한다고 하면 일월 육일을 넘어 도과할 수도 있잖아요.
뭐. 음.
그렇게 되면 연초예요?
또 연초엔 또 좀 쉬어야 돼요. 그 법원이.
법원이?
네.
<laughs> 놀 것도 다 놀아. 이 그 여, 여름휴가도 이 주 나가고 그랬더라고요.
아, 연초에 쉬어야 됩니다. 예. 네, 네.
그죠.
그러면 이, 일월 육일 이후에 풀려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전히 그 가능성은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 부분은 저도 사실 저희가 기자들이 법원 관련 기사 쓸 때는 조금 조심스러워요.
음.
왜냐하면 아니 검찰이야 솔직히 뭐 정치 조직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많이 그동안 행태가 있으니까.
음.
근데 법원은 좀 믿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음.
예.
그리고 그동안 이제 물 밖으로 막 드러난 조직이 아니니까 이 정도까지 나온 거는 저는 처음이라고 봐요. 그래서 웬만하면 정치적으로 해석하지 않는데, 어 저는 이미 그 우리가 블랙사운을 한번 봤기 때문에 삼월 팔일 날
음. 음.
음.
음.
구속취소 봤잖아요.
네.
예, 믿기지 않는 현상을 봤기 때문에 사실 나머지는 이제 돌다리 건너듯이 하나씩 하나씩 좀 짚고 건널 수밖에 없고, 저 제일 괘씸한 게 그 사실 저도 그걸 믿고 싶지 않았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을 못 믿겠어요.
음. 네.
왜냐?
음.
음.
그때 삼월 이십팔일 날 나중에 배당된 다음에 뭐 로그, 로그아웃, 로그인 기록은 없지만 자기들이 이거를 뭐 차분하게 봤다. 이재명 사, 판, 판결을 사실상 한 달 반 정도 이걸 꼼꼼하게 봤다 어쩌다 했는데 그 사이에 두 명 해외 갔다 왔잖아요.
음. 음. 음.
그거 안 물어봤으면 대답 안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분명히 사람들이 물어본 거는 파기환송심을 이렇게 너무 빨리 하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식으로 대법원이 결, 그러니까 결론을 내려놓고 너네가 판결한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한 의심이었거든요.
음. 네.
그러면 그 사안에 대해서 사안에 대해서 전합이니까 전원합의체에 대해서 아, 두 명은 그 당시에 이제 신숙희 대법관 뭐 이런 사람들은 갔다 왔다 어디 설명을 하면 돼요.
음흠. 음. 음흠.
근데 국회에서 법사위 나올 때까지 한마디도 없었어요.
네.
거짓말이죠.
네, 그러니까 또 드러나면 나중에 드러나면 아 이거는 업무차 어디 가서 뭐 세계 어떤 대법원 행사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설명과 부연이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음흠.
근데 이번에도 보면 지귀연 재판부에 대해서 저희는 지금까지 무작위 배당인지 알았죠. 당연히 그걸 설명을 했으니까.
음흠. 음.
어 우연찮게 이게 지귀연한테 가네. 근데 happen to be로 계속 지귀연이 재판을 저렇게 레, 레크레이션 엠씨 보듯이 하네.
음.
구속취소도 해주네.
그러니까.
그리고 계속 구인장도 안, 안 날리고 윤석열 계속 뭐 소위 말해서 속옷 저항하는데도 지귀연 재판장은 조금 여유 있게 하네.
음. 음. 음.
이런 묘한 기류가 계속 흐르는 거예요.
예.
근데 한 칸씩 지하 일 층, 이 층 들어가면 계속 뭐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귀연 재판부에 계속 맡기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이진관 재판부하고 너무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그 점에서 지귀연이 움직일 수 있는 룸이 별로 없어요.
어.
그러니까 뭐냐면 어, 이진관 재판부가 십일월에 아마 판단을 내릴 겁니다.
어.
십일월, 십이월 초에만 판단을 내릴 텐데 그러면 뭐에 대한 판단이 나오는 거냐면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에 대한 판단이 나와요.
그렇죠. 예. 그렇죠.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는 한덕수는 감옥에 가겠죠. 그리고 중형이 예상되는데 그러면 이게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음.
음. 첫 번째, 어, 팔십칠 년 이후에 내란에 대한 첫 번째 판례죠.
음. 네.
근데 지귀연이 어? 한두, 한 달 전에 나온 판례가 있는데 이 판례를 내가 뒤집어야지 이럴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법원 구조상, 그러니까 판결 구조상 좀 불가능하다고 보고, 뭐 물론 말, 얘기한 대로 블랙스타를 봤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 그 가능성까지 어, 배, 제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지금 모든 그 법원 조직에서 첫 번째 판단 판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길 겁니다.
어. 예. 예.
예, 그 논리를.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그건데 주요 임무 종사자가 중형을 받았는데 지귀연 수괴, 수괴가 지귀연이 하고 있는 건 수괴 아닙니까?
예, 예. 예. 수괴가. 어. 그렇죠. 수괴 재판이죠.
지귀연이 여기다가 만약에 이 주요 임무 종사자에 대한 판례 분석이 십일월부터 일월 사이에 쭉 이루어질 거 아닙니까?
음.
어떤 왜 이렇게 했는지.
네.
근데 지귀연이 제가 보기엔 지귀연의 역량으로는 그거를 뒤집을 논리를 못 만들어요.
어.
그리고 지금까지 재판이 진행된 거에서 지귀연이 끌어다 쓸 재료들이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지귀연이
예.
음.
엄한 판단을 내린다라고 하면 윤석열 재판부가 변호인단이 굉장히 유능해갖고 지귀연한테 이거를 뭐 말하자면 엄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재료 제공을 해줘야 판사는 그 안에서 판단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이쪽이 너무 형편없이를 해놔갖고 사실상 변론 전략이라는 게 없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논리로 지귀연이 그걸 만들 수, 구상할 수 있을까? 예를 들면 음. 그때 풀어줬을 때는 최소한 뭐 다른 거 다툴 거 없이 어 나는 시간으로 하는 게 맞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그러면 됐어요.
예.
그게 무리하고 말도 안 되지만 그래도 그거면 됐어요.
음. 음.
근데 그때는 하나의 선은 넘은 거죠. 왜냐하면 판례를 만든 거잖아요, 자기가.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귀연이 그런 짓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어쨌든 십일월 판례가 나오고 십일월 달에 판단이 일단 나오고 그 다음에 지귀연이 이 판단과를 뒤집을 논리를 한 달 안에 지금 해야 되는데 지귀연이 쓸 수 있는 윤석열 변호인단이 너무나 형편없이 굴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재료가 별로 없다 사실.
음. 음. 근데 재판을 차일피일 미룰 가능성도 있는 거잖아요.
있죠. 네, 저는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뭐 아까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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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기하신 대로 일월 달에 또 길게 휴가를 또 다녀와야 동계 휴가를 가고.
아, 변호인단이 배고픈 것까지 다 배려해주는 사람인데 <laughs> 뭐.
그러니까 예,
음.
네, 네, 네.
변호인단 뭐 교도관들 전부 이게 점심시간 챙기고 있어요.
음.
레크레이션 사회 보듯이 하면서. 근데 그런 사람이 어, 휴가 다 쓰고 하면서 재판을 일월까지 일 심 결론을 안 내리고 선고도 안 하고 뭉개고 있을 때 윤석열이 나와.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져.
음.
어, 그런데 그건 뭐 어떻게 하겠어요. 어쩔 수 없는 거죠. 라는 식으로 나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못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특검이 특검이 그에 상응할 수 있는 플랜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적죄로 다시 영장 기한을 늘리든지 구속 기한을.
음. 일반 이적죄로.
예.
응.
그러니까 그게 지난번에 이제 말하자면 적폐청산 특검, 박영수 특검 때 계속 했던 전략들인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특검이 마-, 말하자면 구속 기한을 늘려서 확보하는 거.
네. 음.
그러니까 저는 뭐 지금 그런 피의자들이 별로 없는데 그 전략을 윤석열과 김건희에 한해서 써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어, 그러니까 정치권에서는 아니, 당연히 그 의견이 동의하고 김완 선배 말씀대로 저도 당연히 특검이 그 다른 전략을 만들어야 된다 봐요.
음. 네.
근데 정치권에서는 뭐 이런 우스갯소리 나와요.
음.
국민의힘은 뭐라고 하냐면 윤석열 그렇게 풀, 풀려나면 국민의힘 지, 지선 망한다.
아, 망하는 거죠.
음.
어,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 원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건 이게 무슨 usual suspect예요?
어.
이재명 대통령하고 지귀연이 막 꼬리칸과 머리칸처럼 서로 <laughs> 소통하고 있은 거예요 지금까지.
어어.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요. 그건 사실 자연 발생으로 지금 곳곳에서 내란이 진압이 안 되면서 발생하는 현상이거든요.
음. 음. 음흠.
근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이제 그럴 리가 없다.
음.
만약에 풀려나면 우리는 지선 망하는데 지금 우리를 망하라고 어떻게 풀어주겠, 풀어주겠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윤석열 쪽을 좀 더 들어가 보잖아요.
음. 음. 네.
그거는 국민의힘의 어떤 정무적인 합리적인 해석이고 결과적인 해석이에요.
음.
왜냐? 그럼 지난번에 삼월 팔일 왜 풀어줬습니까?
그러니까.
네, 그때 그 해볼만 하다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무슨 아유 계엄령은 무슨 계엄이야. 어, 계몽령이고 계엄했다 치고 넘어가.
음.
이, 이런 태도가 있기 때문에 구속 취소로 풀어주고 이거를 여론의 반격을 자기들이 제어할 수 있다고 믿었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들은 그러니까 중도층이 윤석열의 계엄에 대해 반대하고 반대하니까 나오면 여론이 나빠질 거고 나빠지면 선거에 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음. 음. 그치.
그건 뭐냐면 이들은 소위 말해서 윤석열이 또 상황을 만드는 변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나와서 윤호겐하고 세이브 코리아 하면 지지율 올라가고 또 엎을 수 있다.
음.
그래서 이거 잘못된 불법 계엄이라고 본인들에게 언어 도단으로 뒤집어 씌운 이 외피를 내가 벗고 정말로 트럼프 왜 항공모함 안 보내주냐 기다려라.
음. 음. 음.
어, 왜 이재명의 핵잠만 허용해주냐. 그러면 한국 루즈벨트 언제 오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것도 노래 부를 거예요. 또 무쇠처럼 노래, 또 항공모함 무쇠 부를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